오늘의 말씀은 아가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귀한 집 딸아 신을 신은 너의 발이 어쩌면 그리도 예쁘냐. 너의 다리는 숙련공이 공들여 만든 폐물 같구나. 너의 배꼽은 섞은 술이 고여있는 둥근 잔 같구나. 너의 허리는 나리꽃을 두른 밀당 같구나. 너의 가슴은 한 쌍 사슴 같고 쌍둥이 노루 같구나. 너의 목은 상아로 만든 탑 같고 너의 눈은 바드랍빔 성문 옆에 있는 헤스본 연못. 너의 코는 다마스쿠스 쪽을 살피는 레바논의 망대 같구나. 너의 머리는 영락없는 갈멜산 늘어뜨린 너의 머리채는 한 폭 붉은 공단 삼단 같은 너의 머리채에 임금님도 반한다. 오 나의 사랑, 나를 기쁘게 하는 여인아, 그대는 어찌 그리도 아리따고 고운가. 그대의 늘씬한 몸매는 종려나무 같고 그대의 가슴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이 종려나무에 올라가 가지들을 휘어잡아야지. 그대의 가슴은 포도송이, 그대의 코에서 풍기는 향내는 능금 냄새. 그대의 입은 가장 맛 좋은 포도주, 잇몸과 입술을 거쳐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이 포도주를 임에게 드려야지. 나는 임의 것, 임이 그리워하는 사람은 나. 임이여, 가요. 우리 함께 들로 나가요. 나무숲 속에서 함께 밤을 보내요. 이른 아침에 포도원으로 함께 가요. 포도 움이 돋았는지 꽃이 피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함께 보러 가요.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임에게 드리겠어요. 자귀나무가 향기를 내뿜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온갖 열매 다 있어요. 햇것도 해묵은 것도 임이여 내가 임께 드리려고 고이 아껴둔 것들이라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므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는 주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존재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삶을 통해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